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와 통찰의 시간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세요. 당신의 작은 손길이 절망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당신의 삶에 언제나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크리스천의 삶과 그렇지 않은 이들의 삶을 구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그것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 그 자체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듣는 말씀 그 자체만도 아닐 것입니다. 진정한 차이는 우리에게 닥친 그 사건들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즉 그것을 통해 어떻게 열매 맺고 생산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건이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러울수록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창조적인 능력을 보여주실 기회는 더욱 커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창조적인 분이 아니라 창조주이십니다. 이 둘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창조적인 사람들은 무언가 있는 것을 가지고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뛰어난 예술가나 발명가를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그들은 기존의 재료나 아이디어에서 영감을 얻어 새로운 작품을 탄생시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은 아무것도 없는 것, 즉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입니다. 태초에 아무것도 없던 흑암 속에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창세기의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어둠을 향해 선포된 말씀 안에는 빛을 만들어낼 잠재적인 에너지가 담겨 있었고, 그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 빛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이었을 때 그것을 빛이라 부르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분이라고. 그분이 당신을 용서받은 자라고 부르신다면 수치심이 당신의 이름을 몇 번이나 부르든 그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할 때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가 바로 바라입니다.
이 단어는 바로 무에서 유를 창조함을 의미합니다. 그곳엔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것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당신이 천재적인 예술가에게 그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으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그는 솔직하게 대답할 겁니다. 일상생활에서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서 제가 겪었던 경험 속에서 영감을 얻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무언가를 경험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영원 전부터 항상 존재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무언가에 반응하여 일하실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자 빛이 그 말씀에 대한 응답으로 존재하게 되었으니까요. 제가 이토록 길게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 설명하는 이유는 이 설교의 핵심적인 전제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바로 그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 안에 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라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거하신다면 우리가 기도하고 희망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어떤 사건, 우리가 결코 원하지 않았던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가져다가 당신이 가장 필요로 하는 바로 그 순간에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으로 바꾸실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그런 하나님이시며 그 일에 가장 능숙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무언가를 행하시기 위해 어떤 재료가 필요한 분이 아닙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저지른 어리석은 결정 하나를 가져다가 당신의 미래를 위한 위대한 지혜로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는 솔로몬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놀라게 한 것은 그 위대한 지혜의 왕 솔로몬의 출생 배경이었습니다. 그의 탄생은 사실 그의 아버지 다윗 왕이 저지른 끔찍하고 어리석은 결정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어리석은 선택을 하곤 합니다. 물론 지금은 성숙해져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과거에 미숙했던 시절을 떠올려보면 누구나 후회스러운 결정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물론 우리가 지혜를 사용하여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지혜를 사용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고 선하시며 놀라우셔서 당신이 지혜를 사용하지 못할 때에는 당신의 어리석음을 사용하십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한 여성분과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32년 동안 결혼 생활을 했고 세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녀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과 결혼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녀는 제가 너무 어리석고 어리석고 또 어리석었어요 라고 말하며 자신의 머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잠시만요. 자녀들이 있어서 기쁘지 않으신가요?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네, 제 아이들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저는 물었습니다. 그 아이들 남편분과의 사이에서 낳으셨나요? 네, 셋 다요. 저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참 놀랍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당신이 가장 어리석은 결정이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 당신이 가장 위대한 선물이라고 부르는 것을 주셨다는 사실이요. 그러니 당신의 어리석음을 탓하며 스스로를 자책하기 전에 잠시 멈춰서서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어쩌면 당신의 그 어리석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것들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바리새인 같은 율법주의자들은 이 말을 듣고 교회를 뛰쳐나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그분 없이 지혜를 통해 할 수 있는 것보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통해 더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에게 나가서 어리석은 짓을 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주운전을 하거나 잘못된 결정을 내리라고 부추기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사도행전 28장의 이야기는 사도 바울이 행한 위대한 기적에 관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적은 피할 수도 있었지만 피하지 못했던 어리석은 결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이나 상황을 사용하실 수 있다고 믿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처한 문제의 원인이 바로 자기 자신의 어리석은 선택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자초한 이 문제에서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실 리가 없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의 삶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지혜를 사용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당신의 어리석음을 사용하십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동침했습니다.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싸우던 그녀의 남편을 죽였습니다. 끔찍하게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은폐하려고 했습니다. 더더욱 어리석었습니다. 하지만 나단 선지자가 그를 책망했을 때 그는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마친 후 그는 그의 아내가 된 밧세바에게로 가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솔로몬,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은 그토록 어리석고 추악한 일에서 그토록 찬란한 것을 만들어내실 수 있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의 정의를 내려볼까요? 당신이 지혜를 사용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어리석음을 사용하시는 것. 당신이 잘못된 것을 선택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쨌든 사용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리석음을 사용하셔야만 하는 횟수를 줄여야 합니다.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행전 28장에 나오는 이 폭풍은 바로 그런 어리석음에서 시작된 폭풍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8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성경의 앞뒤 문맥을 모른다면 마치 바울이 휴가를 떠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고 고린도의 문제 많은 교회를 떠나 며칠간 휴식을 취하러 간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바로 앞장인 27장을 보면 그는 2주 동안 허리케인급 폭풍에 시달렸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폭풍이 불기 전에 바울이 배에 탄 사람들에게 경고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항해할 때가 아닙니다. 저를 믿으십시오. 당신들은 항해수를 알지 모르지만 저는 구원자를 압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들었고 이번 항해는 위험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들은 바울의 말을 무시하고 항해를 강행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다른 사람의 어리석은 결정에 함께 휩쓸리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상황 중 하나일 것입니다. 내가 어리석은 짓을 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사용하실 수 있다고 믿는 것도 어렵지만 다른 사람이 어리석은 짓을 하고 그것을 멈추지 않을 때 그 속에서 함께 고통받는 것은 더욱 힘듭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는 상황에 처했거나 다른 사람의 잘못된 결정의 불똥이 우리에게 튀었을 때 우리가 배워야 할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사용하지 못했을 때 혹은 다른 사람의 어리석음 속에 휘말렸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어리석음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겪은 폭풍은 피할 수 있었던 어리석은 폭풍이었습니다. 그리고 배가 난파된 후 그들은 멜리데라는 섬에 상륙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곳에 도착하기 전까지는 그 섬의 이름조차 몰랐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어떤 지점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그것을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모릅니다. 제가 하나님에 대해 사랑하는 점은 이것입니다. 한편으로 그들은 배가 난파되는 좌초를 겪었지만 다른 한편으로 그들은 그 섬의 사람들을 돕도록 소명을 받았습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보면 바울은 결국 그 섬의 모든 병든 사람을 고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그 병든 사람들을 돕기 위해 바울을 그 섬으로 부르신 것일까요? 아니면 선원들이 그의 조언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바울이 좌초한 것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좌초였을까요? 아니면 소명이었을까요? 혹시 때때로 하나님께서 좌초를 소명을 위한 위장으로 사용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이 당신의 인생에서 좌초라고 불렀던 사건, 관계의 실패, 재정적인 어려움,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새로운 부르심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들은 해안에 안전하게 도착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불확실했을 것입니다. 내 인생에서 일어난 이 일이 과연 좋은 결과로 이어질까? 아니면 이것이 나의 비참한 끝이 될까? 그 사람이 내 인생을 떠난 것이 잘된 일일까? 아니면 끔찍한 일일까? 직장을 잃은 것이 새로운 기회를 열어준 것일까? 아니면 그저 내 통장 잔고를 바닥나게 할 뿐일까? 우리는 해안에 서 있지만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제가 하나님에 대해 사랑하는 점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좌초라고 부르든 사고라고 부르든 실수라고 부르든 당신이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상한 마음으로 얼마나 놀랍고 찬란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내가 아직 모르는구나. 그들이 도착한 멜리데 섬의 원주민들은 원어 성경에서는 바바리안이라고 불렸습니다.
바울과 276명의 죄수들에게 그들은 말이 통하지 않는 낯선 이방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바울이 그 배에 타고 있었던 이유는 로마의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죄수의 옷을 입은 설교자였고 좌초로 위장된 소명을 향해 가고 있었으며 그의 말은 통하지 않지만 그를 위해 불을 피워주는 사람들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혹시 오늘 당신도 낯선 곳에 도착했습니까? 당신의 인생에서, 당신의 감정 속에서, 당신의 계절 속에서 낯선 곳에 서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하나님께서 그 야만인, 즉 당신에게 익숙하지 않은 어떤 것을 사용하실 것이라고 기대할 모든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했던 원주민들을 만났지만 그 원주민들은 그들을 위해 불을 피워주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당신이 야만적이라고 생각했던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당신을 살리실 때, 당신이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을 통해 당신에게 필요한 것을 말씀하실 때, 당신이 저항하는 과정을 통해 당신을 빚으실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낯선 은혜입니다. 당신은 그런 낯선 은혜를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내가 기대했던 사람에게서 오는 은혜가 아니라 뭐라고 불러야 할지도 모르는 낯선 이들에게서 오는 은혜. 내가 결코 선택하지 않았을 장소에서 부어지는 은혜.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선택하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기를 원했지만 죄수의 신분으로 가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쇠사슬을 사용하여 그를 그 목적지로 이끄셨습니다. 그들이 여행을 시작했을 때는 배를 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27장 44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안전하게 섬에 도착하기 직전 그들은 부서진 배의 널 조각과 물건 조각들을 붙잡고 해안에 도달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 조각들에 대해 하나님께 찬양해야 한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온전한 배를 타고 시작했지만 부서진 판자 조각에 의지해 떠내려왔습니다. 당신은 배를 타고 가는 것을 선호하십니까? 아니면 판자를 붙잡고 노를 젓는 것을 선호하십니까? 당연히 배를 선호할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가진 것을 붙잡고 우리가 배운 모든 것을 기억하며 가진 것만으로 해안까지 헤엄쳐 가라고 부르십니다. 당신의 인생에 있는 조각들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우리는 온전한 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그대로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때로는 마음의 평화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가진 그 조각을 붙들고 내가 가진 것만으로 떠내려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의 삶에 어떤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까? 어떤 부서진 조각을 붙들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어리석음마저 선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이 붙들고 있는 그 작은 조각이 당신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해안으로 인도하는 구원의 판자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좌초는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소명을 향한 시작입니다. 당신의 모든 길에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